공포라디오 무읽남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가 군생활을 할 때 이야기입니다. 전 경기도 파주에서 군생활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상병이던 어느 날 후임이 하나 들어왔습니다. 제가 부산 출신인데 그놈은 양산에서 왔다고 하더군요. 부산과 양산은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가까운 지역이기도 하다 보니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. 나름 긴장도 풀어주고 하다 보니 그놈도 절 다른 고참들보단 좋게 생각하더군요. 그리고 어느 날 초소 근무를 그놈이랑 같이 서고 있는데 문득 저한테 이러더군요. 강상병님, 귀신 같은 거 믿으십니까? 전 솔직히 귀신 같은 건 다 헛소리라 생각했습니다. 몸이 안 좋아지고 정신력이 나빠지면 보이는 그런 헛것이라고 생각했죠. 그래서 있는 그대로 제 생각을 얘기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놈이 강상병님, 저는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릅니다. 귀신이 보입니다. 그 말에 저는 뭔 헛소리냐고 그냥 웃어 넘겨버렸습니다. 그로부터 며칠 뒤 고가초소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. 고가초소란 게 비행기를 감시하는 초소라 이 층 형식으로 되어 있죠. 그런데 그 초소엔 항상 문제가 있었습니다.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동물들이 계단을 올라갈 때 잡는 지지대를 계속 들이받아서 항상 보수를 해야 했었죠. 저도 멧돼지가 그 지지대를 들이받는 걸 본 적이 있었습니다. 여튼 그 귀신 본다는 놈이랑 같이 근무를 서고 있는데 새벽 두 시에서 세 시쯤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또 밑에서 지지대를 들이받는 소리가 계속 들리는 겁니다. 솔직히 군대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저흰 근무를 대충 서고 졸고 있었죠. 아씨, 멧돼지 새끼인가. 야, 보고해라. 제가 이렇게 말했는데 그놈이 한다는 말이 강상병님, 멧돼지 아닙니다. 딱 이렇게 말하더군요. 아이씨, 그럼 고라니가? 이렇게 말하며 계단 쪽을 봤습니다. 진짜 아직까지도 생생히 기억이 나네요. 주위가 좀 어두웠는데도 선명하게 보이더군요. 제가 바라본 곳엔 팔이 한쪽 없고 온통 하얀색 옷을 입은 몸 전체에 총구멍 같은 게 뚫려있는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. 게다가 피까지 나고 있더군요. 그게 올라오면서 몸을 왼쪽으로 쫙 틀면서 한번 지지대에 박고 다시 오른쪽으로 틀면서 지지대에 박고 이걸 굉장히 빠르게 하면서 올라오고 있더군요. 그 순간 저는 그냥 얼음이 되었습니다. 비명이고 나발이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었죠.
그렇게 귀신이 거의 초소에 다 올라오고 제 앞에 올 때쯤에 제 후임이 제 뒷목을 잡고 뒤로 쓱 당기더군요. 그리고 그 귀신한테 무슨 말을 하더군요. 어, 그만, 아, 아니에요. 이, 이 사람 아닙니다. 그랬더니 갑자기 엄청 화난 것처럼 발을 동동 구르면서 올라올 때랑 똑같이 좌우로 들이받으며 내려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근무가 끝나고 소초로 들어가서 그놈이 저한테 말하더군요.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? 전 귀신이 보인다고. 그놈은 어렸을 적부터 귀신을 봐오며 컸다는 얘기를 저한테 해줬습니다. 아마 자기가 아니었으면 그 귀신을 못 봤을 텐데 자기 때문에 나까지 보게 된 것 같아 미안하다고 하더군요. 그 귀신도 그 귀신 보는 놈을 느끼고 그렇게 온 거라고. 전 그 얘기를 듣고 그놈한테 온갖 개쌍욕을 박았습니다. 오래전에 겪은 이야기인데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끼치네요.